하나, 둘, 셋.
우리가 나오나?
언제부터 좀 느릴 것 같아.
나와라!
안 떴어, 류진 언니 거.
음, 이게 아닌데.
어, 누가 시작하자부터 사랑해래요. 대박. 그러면은 뭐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바로?
그러면은 우리
보지도 않고
인사 한번 더 드려볼까요?
됐다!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아리나스! 안녕하세요, 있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있지입니다.
여기는 뮤직뱅크.
오늘도 멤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믿지 여러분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믿지도 너무 감사합니다.
산옥에 있었던 믿지.
음,
진짜 오늘도 와주고 그리고 또 본방에서 또 있어줬던 믿지들 고마워요.
맞아, 오늘 조금 아쉬웠지.
우리가 다 봤어요.
맞아, 우리가 다 봤어요.
다 봤어. 멀리서도 다 봤고.
나도 봐.
우리 슬로건을 봤어. 다섯 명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걸.
맞아.
슬로건이 있으니까 확실히 잘 보이더라.
어, 확실히 슬로건 좋은 것 같아, 그치?
얼른.
근데 응원문도 좋은 것 같아, 맞지?
맞아.
아니, 근데 채령이랑 류진 머리 무슨 일이야?
얼른 응원 더 생겼으면 좋겠어.
오늘 무슨 일이야, 둘이?
여기 조명이 너무 안 좋아요.
무슨 일이야?
둘이 무슨 일이야?
좀, 좀 귀엽네.
귀여워. 여기를 보는데 너무 웃겨.
이거 왜 했지, 갑자기?
예.
둘이 팬분들께 믿지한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
채령이 양갈래 찰떡이래.
채령이가, 채령이가 딱 양갈래 하고 들어오는데
잘 어울리네.
채령이가 오늘 예지한다고 했어요.
맞아.
맞아요.
예지 언니를 따라하기를.
<laughs> 내가 가만히 있다가 예전이처럼 웃을 거라고.
저 리아 언니.
그건 우리 매니저 오빠 아니야?
미안. 아, 웃겨.
류진이 뿌까가 흘러내렸대.
머리가
맞아요.
그 짝짝이야.
짧아가지고.
괜찮아, 이게 컨셉이야.
포카가 맞아.
그래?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다른데?
만두머리 아니에요.
팬분들한테 급하게 보여준다고 시작하기 전에 진짜 바로 만들었지.
물만두머리 말이에요.
주디 할머니.
무대에서 팬분들 얼굴 보여요?
아니, 양갈래 까치는
완전 보여요.
완전 잘 보여요, 진짜.
완전 잘 보여. 눈, 코, 입 다 보여.
제가 또, 제가 눈이 진짜 좋거든요. 제가 한 분 한 분 오셨는지 안 오셨는지 다 안다고요.
믿지가 우리를 보면 하트를 그렇게 날리는데
이렇게.
거의 계속 착착.
음, 다 이렇게 하시더라.
그럼 우리도 이제 착착.
우리 내일 무슨 날인지 알아요?
내일 무슨 날이게요?
무슨 날?
내일 무슨 날이게?
내일 무슨 날이래? 내일도 음악 방송 있는 날이잖아요.
미니 팬.
내일 토요일이야.
다 아니야?
그리고 내 생일이야.
아,
에이.
아 진짜 심장 쿵 내려앉은 거 알아?
나 진짜
나 깜짝
와.
방금 심장 쿵 내려앉았어.
놀랐어.
분명히 추가해줬는데.
뭐 칠월이었다고? 뭐야?
미, 놀란 믿지도 있을 거야. 에? 에?
생일 두 번 있어요, 저.
아니, 우리가 저번 달라달라 때 겨울에 우리 패딩 입고 엠비씨
응.
첫!
앞에서 미니 팬미팅 했었잖아요.
와, 그때 진짜
처음으로 한 팬미팅이었죠.
대박이었어.
아직도 기억나.
근데 이제는 더워졌어.
그때, 맞아요.
그때 우리 추워서 따뜻한 차 줬잖아.
그때, 그때는 팬 여러분, 너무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좋아하는 꿀이 타있는 그런 티나 이런 차를 준비했는데,
내일은?
맞아 맞아.
오늘은 뭘까?
우리가 내일 오시면 저희가 이제 팬
이런.
아 몰라, 여기까지만 알려줄 거야.
여러분이,
아우, 시원해.
팬 여러분이 우리를 위해서 뭘 해줬으니까 우리도
여기까지.
아, 시원해.
그만하죠.
네.
<laughs>
시원하게 해드리죠.
근데 날씨를 보니까 날씨를 보니까 내일 덥다는데 여러분 시원하게 입고 오세요.
궁금하면은 오세요.
그리고 선크림 꼭 바르시고요.
시원해.
맞아.
맞아요. 살 타니까.
기다리시면서
아니, 태닝하고 싶으신 분들은 안 해도 돼요.
기침만 채령아, 기침 한 번만 해줘.
기침?
선크림.
기침? 아, 기침을 해달라고 하면 안 하는 기침.
아니, 채령. <laughs> 뭐라고? 아, 픽.
아니야, 그 예전에 기침 이렇게 하잖아.
우리 기침 한 번씩 할게.
이게 뭔데?
아니야.
자, 네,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근데 네, 그건 모-, 그건 모르는
우리 믿지?
왜 그래?
거예요. 내일 와보야 알지.
아, 참.
아이스로 시원하게 해드린다는 거였어요.
그쵸.
우리가 직접 얼음을 강판에 갈아드리기로 했거든. 그래서 팬들이
맞아.
맞아요.
이렇게 차갑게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숟가락 한,
눈사람.
눈사람.
자, 집에서 이렇게 쓰는 숟가락 하나씩 가지고 오셔야 돼요.
뭐? <laughs>
애정하는 숟가락 하나씩 들고 오세요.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얼음 간 거를 하나.
야, 이러면은 진짜 들고 오신다고. 우리 캐스터네츠도 우리가 말했더니 진짜 들고 오시는 분들 계셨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우리 함부로 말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밖에서 봤는데 숟가락 들고 있으면 미치다.
취소, 취소.
여러분, 오늘의 티엠아이 하나씩 알려달라고 하시는데요.
<laughs>
티엠아이요?
오늘 티엠아이?
아, 저 생각나는 거 있어요.
뭔데요?
저 여기 허벅지 찧었었다고 했잖아요. 다른 허벅지를 한 번 더 찧었어요.
어머, 왜 그래?
너 뮤직뱅크 올...
믿지분들 속상하시게.
근데 생각보다 다른 쪽은 별로 안 찧었어요.
<laughs> 다행이야?
약간 아 하고 나온.
다행이다.
여기는 아직도 멍들어 있어.
어떡해.
저는 티엠아이 다른 거 풀어도 되나요?
그럼, 음.
제 얘기 말고?
네. 아, 해봐요.
아니야?
뭔데?
해, 해.
오늘 유나가요.
막 긴장감이 조성되고.
불안해. 불안해.
딴딴 따라단 딴딴 따라단 따다단 따.
정말 성덕이 되었어요, 우리 유나.
아, 맞아. 이거 성덕이다. 저는 성공한 덕후예요.
맞아, 맞아.
왠가요, 유나 씨?
춤을 보여드렸어요, 제가.
샤워, 샤워, 샤워.
직접 춤을 전수받았습니다.
직접 춤 배웠어요.
맞아요.
진짜.
그거 아니었어요.
그 댄서분께 직접 전수받았습니다.
진짜.
너무, 너무 덕분에 너무 항상 유쾌하고 재밌어요.
맞아요.
그쵸?
맞아.
항상 저희 이렇게 화이팅하고 가, 가주시거든요. 결승.
샤워 부를 땐 여러분 샤워를 들으시면 돼요.
샤워, 샤워, 아이
나도,
샤워랑 아이씨 같이.
샤워.
나도 오늘 그 생각했어. 왜냐면은 샤워 듣고 있는데 가만히 우리 마지막 올출 기다리면서 그 샤워할 때는 이 노래를 들어라? 이런 가사가 있더라고. 그래서 어, 오늘 집에 와서
응.
오늘 한번 들어볼까?
샤워할 때 이 노래를 들어볼까?
나도 그 생각.
이렇게.
이렇게 하면 킹콩 샤워.
인공 샤워해.
일일 일 얌얌송 하고 있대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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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이거 리액션 한 번씩 하자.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약간, 약간 섬뜩할 수도 있었겠다, 그치?
이거 우리 아, 한 번도 말씀 안 해드렸나?
말씀 안 해드렸나?
했던 것 같은데? 왜 우리 진짜 많이 했잖아.
이게 우리가 멤버들을 몰아가는 게 되게 유행이었어요, 저희끼리.
맞아.
조금이라도 엉뚱한 얘기를 했다 그러면 에?
왜?
진짜 이거 주목받는 사람 되게 당황스러워.
한, 한 명이 에? 이러면 한 명이 더 크게 해.
에?
그럼 그 다음 에?
좀 괴기한 소리를 내는 그런.
주로 누가 많이 당했죠?
주로
오, 여기.
아, 여기 물렸어, 방금.
예지 언니 아니면 그 정도?
방금 물렸어.
아, 그렇군요.
예지 머리 파란색인 줄.
그러게,
어, 그니까.
약간, 약간 파랗게 나와.
파란색처럼 보인다.
여기 그늘 져서 그래.
빛 때문에. 나도 댓글 보고 싶어.
짜, 유나다.
음.
어, 왜?
귀여워.
진짜.
류진 사랑해.
나도요.
예지 marry me.
Marry me? <laughs> 사랑인 줄 알고.
유진이 카메라 삼 초간 째려봐 주세요. 원, 투, 어,
좀 섬뜩, 진짜 무섭게요?
오, 좋아.
어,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믿지 놀래니까 적당히.
적당히, 오케이.
카메라 깨지지 않을 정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했어? 했어?
아, 나 티엠아이.
무서웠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니야.
오, 귀엽네.
그 무서웠어.
아오, 어, 왜 이렇게 무섭게 나와? <laughs> 나는 보고 섬뜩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오늘따라 약간 근디여름이시네. <laughs> 그게 좀 더 무서운가 봐.
아, 좀, 좀, 좀 샤라라하게 나오나요?
괜찮아요.
예지.
이거 고개를 들어야 쓰겠네.
아, love you. <laughs> 너무 짧게 얘기해서 한 번만 더 크게 해줘.
야, 들어야 돼.
얼굴이 뚫리셨대.
Love you.
Love you!
얼, 얼굴 뚫리셨대?
누가 예지 please speak English 했는데 한마디 해주세요.
Love you.
어, 귀엽네.
<laughs>
채령아, 양갈래 귀엽다 라고 해주셨어.
류진, do 애교 please 라고
<laughs>
No.
애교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니, 류진이 오늘 째려보고 애교하고 뭐.
오늘은 안 돼.
Bonjour Mary.
애교 할당량 어제 해서 끝났어요.
여기까지야?
<laughs> 어제.
어, 여기 그 댓글 있다.
이게 일주일에 한 번씩 있어요.
어, 또 영어로 애교 주세요 이렇게 써주셨어.
애교 주세요.
애교 주세요.
여기 있다. 리아 언니 눈웃음 너무 예뻐요. 애기 한 번만 부탁드려요.
오늘은
왜 너, 왜 너
이랬는데.
그러면
만들었네?
뭐가? 여기 댓글 있었어.
엄마가?
언니 여기 있네. 리아 언니.
채령 류진 너무너무 사랑해요. Love 있지. 예, 하트 주세요. 류진 언니 귀여워.
오.
오, 엠씨 한 번 했는데 진행력이 아주 <laughs> 업그레이드 됐어.
채령, 채령이 나랑 사귈래? 하트 하트.
채령이 귀엽다. 아니, 둘이, 둘이, 둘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보니까 귀여워.
채령이가 재작년인가? 우리 연습생 때 할로윈 파티가 있었는데 채령이가 그때 이렇게 양갈래 머리를 하고 온 적이 한 번 있었어요.
나 양갈래 안 했는데?
맞아요. 그때 춘리 했어요.
어.
양갈래 뿌까머리, 뿌까머리.
아, 뿌까머리, 춘리.
아, 제가 할로윈 파티 때 춘리를 했었어요.
제 중학교 중국어 선생님께 그 치-, 치파오를 빌려와가지고
재작년이야?
여기 다리 피 다 묻히고요. 이렇게 해서 완전 멋있는 춘리 했어요.
나 그 사진 있는 것 같아.
좀비 춘리 만들었어.
각자 뭐 했는지 얘기하자. 넌 뭐 했지? 넌 척키.
나 터키.
척키 했어.
나 여고괴담.
너는 여고괴담. 저는 마녀 했어요.
마녀.
빗자루 타고 있는.
유나 할리퀸 했었다, 그치?
맞아. 유나, 유나 할리퀸
맞아.
근데 진짜 연습생 중에 할리퀸만 한 세네 명 있었어요.
했는데. 근데 유나 할리퀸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요.
맞아.
진짜 웃겼어요. 왜냐면 티를 너가 잘라가지고 막 파란색 빨간색 막 묻히, 되게 정말 자기가 만든
어.
우리 진짜 그 열심히 준비했잖아, 너.
할리퀸이었어.
그거 투, 막 투표까지 있어서 진짜 열심히 했어요.
피 하나라도 더 묻히려고.
막 헤어 초크 가지고 계속
진짜 맞아.
예지 진짜
주황색
나 이 등
무서웠어요.
묻히고.
예지
했어요.
전
렌즈를, 무서운 렌즈?
맞아.
예뻤어요, 그때.
짱 귀여워.
완전 빨간색에 흰색 렌즈 끼고.
전 너무 귀여웠어요. 주근깨를 막 그려갖고.
맞아.
우리 나중에 그거 보여드리자, 사진.
저 그거 다섯 명 거
좋아.
난 자신 있어.
폴라로이드 다 있어요.
막 찍은 거?
그리고 나 리안이랑 찍은 사진도 있어.
맞아, 영상도 있어.
나 아마 이 다섯 명이랑 찍은 거 다 있을걸?
너 다 있는 거 같아.
진짜로?
여러분 coming soon.
구, 궁금하시죠?
그러면은 내일 봐요.
할로윈 때.
할로윈?
할로윈 때 봐요, 할로윈 때.
할로윈 때 봐요.
할로윈 때? 그러면 안 돼. 어? 또 또?
그러면 여러분 내일 저희 미니 팬미팅도 있잖아요.
똑똑똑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감질맛 나게 저희 보여드릴게요.
난 유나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아까 말했듯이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이제 아이시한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내일 우리 빨리 만나요.
벌써 시원한걸?
아이고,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있지, 있지, 있지,
잊지 믿지 말자.
우리 내일 봐요.
마무리하자.
See you tomorrow.
시작!
있지, 믿지, 말자!
잊지 말자.
안녕. 내일 봐요.
안녕.
내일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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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